괜찮아, 괜찮아. 부채도 재산이래. 아, 자산이래. 사탕아! 이천만 원만 꺼줘. 자, 녹화를 시작하고요. 여러분들, 제가 신화도전에 좀 많이 실패를 했죠. 이제 더 이상 이 전투력이 무슨 뭐 날이 가면 갈수록 다 터트려 먹어서 전투력이 너무 낮아요. 그래서 이제 무기 같은 거 뭐 만들면은 급발진 안 하도록 하고요. 다시 세지고 그 적대를 좀 패겠습니다. 오늘 좀 할 게 많아요, 여러분. 어, 새로운 패키지도 나왔고 이렇게 전부 다 전부 다 달립니다. 이건 뭐야? 플롬키의 룬 소환권도 나왔네? 아, 룬도 사는 게 맞나? 그래도 랭커는 사야 되겠지? 자, 기다려보세요. 나도 랭커였어요. 뭔 소리세요? 야, 신화도전을 포기하니까 이런 것도 다 그냥 사고 좋네. 제작. 자, 열사풍 단검 여러분들 미결만 있으면 되거든요? 지금 만드는 사람 없어서 가격 좀 내려갔긴 했거든? 자, 바로 갑니다. 뒤졌다. 빠르다 제트 겸상도 못하게 해줄게. 내가 맨날 신화 무과금 하니까 존나 만만해 보이지? 자, 여러분들 드디어 무습불 단검 벗습니다. 다 뒤졌다. 아, 다 뒤졌다 진짜로. 자, 한번 장착해볼게요. 자, 투력 한 방에 칠백팔십오가 올랐고요. 강화를 안 한 상태입니다. 자, 안드바리 이발디 무기. 오케이! 아, 육 강 쓸 거예요. 자, 이제 액세서리 가자. 자, 여러분 오늘 개같이 부활하겠습니다. 세지겠습니다. 육 강, 일단 육 강만 띄워놓자 얘들아. 하나 나오겠지. 육 하나 나오겠지. 아까 안 나왔으니까. 하, 좆됐다. 다이아 칠만 남았는데? 야, 오늘 스펙업 열사풍이 끝이냐? 좆됐다. 오! 아직 모른다. 육 강 찍자. 가자! 그렇죠! 자, 일반 강화로 눌러줍시다. 칠 뜨면 레전드? 제발! <laughs> 일단은 이거 견장 쓰다. 아, 육 강 끼기 싫은데. 아, 설마 안 뜨겠냐? 가자! 그렇지! 일단 육 강 하나 나왔습니다. 자, 육 강 두 개. 자, 이 정도면 육 강 나와줘야죠. 바로 갑니다. 그렇지! 모강 많아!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좋아, 좋아. 자, 이제 충전해야 되네. 괜찮아, 괜찮아. 부채도 재산이래. 아, 자산이래. 사탕아! 이천만 원만 꺼줘.
자산 이천만 추가.
이거 한 번만, 하나만, 하나만, 하나만. 그렇지! 아, 이거 안 나오면 억까지. 이렇게 많은데 장난하나, 씨. 오케이! 무조건이지. 와, 이거 하나만 뜬다고? 진짜 너무하다, 너무해. 낀 거부터 지르고 뜬 건 안 사도 되지 않나요? 그런가? 오케이, 뜬 건 안 살게요, 여러분. 하나는 뜨겠지? 제발! 아! 개가! 아! 오늘 칠 강 안 뜨면 열사풍의 목숨이 위험합니다. 칠 눌러? 제발! 아니, 이백오십만 원에 하나 맞아요? 이미 삼백만 원에 지금 칠 강이 안 나왔는데? 오! 아! 하나 떴다. 존나 다행이다, 진짜.
사탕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번째.
Good. 오? 오? 아, 칠 강 좀, 돈 좀 아끼자. 그럼 실화도전도 잘하면 하는데. 잘 뜨면. 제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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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일단 방금 칠 강 안 떴으니까 평균 회귀 가자. 이거 뜨면 인정이다. 그럼 그렇지 뜨겠냐, 씨보레. 아! 이건 떠야 돼. 가자! 아, 씨! 모아서 하면 잘 되는 그딴 거 없다. 똑같다.
장수초코볼님 별.
어차피 확률인데 그딴 게 어딨냐? 당연히 모아서 하면 잘 뜨는 기분인 거는 돈을 그만큼 존나 모으는데 그 오 강짜리를 모으는, 모으는데 돈을 존나 많이 썼으니까 당연히 그렇게 느끼, 느낌 받는 거지. 씨.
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력
그렇지! 하, 그래, 나올 때 됐지. 제발 이것 뜨면은 행복 오딘이다! 일단은 여러분들 오늘 팡잉 전투력 복구하기 한 삼천 정도 복구했거든요. 일단은 어, 캐충 이제 더 이상 안 돼가지고 어, 칠 강은 오늘 못할 것 같습니다. 예, 한도 차가지고.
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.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.
뒤질래? 야, 이제 네가 때리니까 간지럽다, 간지러워, 이 새끼야. 뭐냐? 내가 아직도 그 무술불 단검 낀 팡잉으로 보이니?